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마 오십팔. 일반적으로 마음은 사람의 가장 깊은 내면, 곧 사람의 본질적인 중심을 말하는데 이 마음은 결단하고 의사를 결정하는 자리입니다. 사마 칠십삼 장 백육십구. 히브리인들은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신 이백구십사 장 천오백십사 마 구십사 천이백삼십사 천오백십팔 십구. 마음은 양심을 뜻하기도 합니다. 삼상 이백사십오 대하 삼천사백이십칠. 마음이 굳어지면 사람 자체가 다치게 됩니다. 완악하게 됩니다. 출 사백이십일. 인격의 중심인 마음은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고 하나님의 영고 백이십이과 예수 그리스도가 사십육에 삼백십칠께서 계시는 곳입니다. 팔복 전체의 토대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마음의 태도입니다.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후 예외 없이 마음이 거짓되고 부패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렘 백칠십구. 하나님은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올지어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열 이백십삼. 마음을 청결케 하려면 구약시대의 회개의 의식처럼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의 악을 씻을 수 있고 회개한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알엠 사백십사 행 백오십구. 오직 회개한 믿음으로 마음을 청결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마음은 거짓과 부패로 굳어 있습니다. 행 백구십구. 유대인들이 그러했습니다. 예수님 사역 당시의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으면서 율법을 제대로 알지 못했고 잘못 해석하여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대신 그들의 전통을 만들어 지켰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과 진리와 긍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겉은 하나님의 선민이었지만 외식하는 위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에 대하여 예수님은 회칠한 무덤 같다고 하셨습니다. 마 이천삼백이십칠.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시 이백사십삼 육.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겔 삼천육백이십육 이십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시 칠백삼십일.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은 팔복 하나하나를 모두 만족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뵈려면 회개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청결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 오천백십. 우리의 생각이나 행위는 모두 마음에서 나오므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앱 육십육.
다윗처럼 내 속에 정한 마음을 갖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시 오천백십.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러한 사람을 용서하시고 의롭게 하시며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에게 선을 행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구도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였다고 할 수 없습니다. 백사십사 장 이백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슥 백삼십일 행 백오십구 요일 십칠. 거듭거듭 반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 얻게 되는 곳입니다. 사람이 그 나라를 얻지 못하는 것은 그 사람의 죄악 때문입니다. 사 오백구십일 이. 죄악으로 마음이 굳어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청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죄를 용서받을 수도 없으며 의롭다 여기심을 받을 수도 구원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믿음 앞에는 언제나 회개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믿음 앞에 회개라는 단어가 항상 붙어 다닙니다. 마음이 청결한 결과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지금은 영적으로 그리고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그분을 배우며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